견습생의 비밀. 바닥을 쓸 때에는 빗자루 각도 사십오 도가 가장 잘 쓸어진다. 아, 이걸 왜 몰랐을까? 역시 사장님이셔. 더 열심히 일해서 빨리 정식 이발사가 되어야지.
어머나, 어, 어, 아, 아이고,
아!
어, 어,
그, 괜찮으세요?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어,
윌크 출근했습니다.
아. 우리 이발소에서 일을 배우고 싶다고?
네, 사장님처럼 훌륭한 이발사가 되고 싶어요.
음... 미안하지만 우리 이발소는 더 이상 직원을 뽑을 생각이 없네.
아, 알겠습니다.
음, 아. 윌크, 저 친구 좀 도와줘.
네, 사장님. 으라차차차차차.
음... 응?
어...
공주님, 괜찮으십니까? 공주? 저, 저, 저 케이크가 공주?
내년 삼월까지 예약이 꽉 차 있습니다.
아유, 금고가 또 모자라겠는데.
아,
어, 어?
아, 음, 아, 이런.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군. 이렇게 숨은 원석을 놓칠 수는 없지.
네?
뒤에서 보니 보통 하체가 아니야. 아주 튼실한 게 하늘이 내리신 이발사 몸매야.
제 하체가요?
이발사는 체력이 첫째. 어? 하체를 보니 하루 종일 서 있어도 끄떡없겠어.
어, 아, 제가 소질이 있는 거군요.
그럼 자, 내일부터 당장 출근하도록 하게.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으아, 늦었다. 어쩌지? 지각하면 안 되는데.
음.
이제 거의 다 와.
아. 칼 같은 시간 엄수, 책임감이 아주 강한 친구군. <laughs> 윌크, 케이크 양, 이발재료 좀 사고 올 테니까 그동안 거울 깨끗이 닦아둬. 아주 깨끗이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사장님.
자, 사장님이 오시기 전까지 깨끗이 닦아둬야지. 어? 어? 케이크 양, 부지런히 닦지 않으면 사장님한테 혼난다고요.
어, 어머, 맞다. 거울이 더럽다고 하셨죠?
으, 으.
오, 트렌드에 민감한 센스. 역시 음, 아주 훌륭한 이발사가 되겠어.
어, 어. 윌크 씨, 쓰레기는 제가 버릴게요.
네, 괜찮겠어요?
그럼요. 저도 오늘 하루 일을 많이 했더니 손에 익어서 괜찮아요.
자, 자.
누구야? 누가 이런 짓을 했어? 내, 내 차가!
어, 너무 허름한 거라 당연히 쓰레기인 줄 알았어요.
공주님, 준비됐습니다.
사장님이 얼마나 힘드시면 저런 낡은 차를 몰고 다니실까 싶어 제 자동차를 가지고 와봤어요. 괜찮으시면 마음에 드는 것들 가지세요.
아, 실수를 인정하는 용기와 재빠른 수습 능력. 이발사 최고의 덕목이지. 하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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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크 공주, 훌륭한 성적으로 견습 과정을 마친 것을 축하하네. 오늘부터 브레드 이발소의 정식 이발사가 된 거야. 아, 우리 공주님이 드디어 미용사 자격증을 받게 되시다니.
음, 공주님을 모신 보람이 있어.
음?
저, 죄송하지만 전 여기서 일 못할 것 같아요.
예? 뭐, 무슨 말이야?
<laughs> 어?
응?
아빠가 미용사 자격증 따면 제 미용실 운영해보라고 하나 차려주셨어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어, 공주님!
아... 손님이 너무 많이 오면 어쩌지? 아이 참.
어, 이게 무슨 일이죠?
어, 뭐야?
브레드이발소? 공주님이 미용을 배운 곳이라는데?
공주님 스승이면 공주님보다 실력이 훨씬 좋겠네.
음,
여기서 이러지 말고 브레드 이발소로 가자고.
친절하게 약도까지 그려져 있어.
브레드!
케이크의 결혼식?
이발사님, 이게 뭔가요?
네?
밋밋하고 촌스럽고 재료들이 죄다 싸구려잖아요. 내 소중한 결혼식 날 이렇게 형편없는 이발을 하다니 혼사길 망칠 일 있어요? <laughs> 제가 원하는 건 최고급 푸아그라를 얹고 그 위에 프리미엄 요거트를 뿌린 뒤 유기농 과일들을 쌓고 벨기에산 수제 초콜릿을 꽂은 뒤 최상급 딸기를 올리고 황금색 샤프란으로 장식하는 거예요. 물론 프랑스산 트러플 오일 뿌리는 것도 잊으시면 안 돼요. 오늘은 사랑하는 그이와의 결혼식이니까 제대로 하시라고요!
안 돼.
음, 응? 거기 우유씨.
저, 저요?
손이 뻐근한데 마사지 좀 해주시겠어요?
아, 네.
왜 이렇게 약해요?
어, 아, 알겠습니다.
세게 좀 해주세요. 아! 그렇게 세게 하면 아프잖아요. 지하 감옥에 가고 싶어요?
아, 죄송합니다.
저기 초코씨, 목이 말라요.
네?
마실 것 좀 주세요. 빨리요. 이게 뭐야? 너무 쓰잖아.
네?
쓴 거 싫다고요. 달콤한 과일 주스를 주세요. 최고급으로. 베이커리 타운 최고 이발소라더니 서비스가 형편없네. 음, 이제야 좀 봐줄만하네.
어.
오늘은 이 정도로 넘어가지만 다음에 또 이러면 엄마한테 일러버릴 거예요. 지하 감옥에 가고 싶은 것이냐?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휴, 지쳤어.
사장님, 괜찮으세요?
누가 어? 케이크 여왕의 딸 아니랄까봐.
오늘은 더 일 못하겠어. 영업 끝내자고.
어,
어? 손님, 오늘은 영업이 끝났... 제발 부탁드려요.
어?
절 최고로 꾸며주세요. 오늘은 전 남자친구의 결혼식이란 말이에요.
어?
전 남자친구의 결혼식?
어? 어?
네. 방금 나간 케이크 공주의 결혼 상대가 바로 저의 전 남자친구랍니다. 으아! 저와 그이는 학창시절부터 사랑해온 사이였어요. 남자친구는 케이크 공전에 취업하기 위해 열심히 고시 공부를 했죠. 나중에 꼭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남자친구의 말에 저는 청소며 밥이며 뒷바라지를 했답니다. 그런데 케이크 공전에 취업하자마자 공주와 결혼하게 된 거예요. 저를 버리고.
너무해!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사장님, 이분의 머리를 멋있게 꾸며주세요.
맞아요. 저 남자친구를 후회하게 만들자고요.
에? 아, 난 못해. 너무 지쳤어.
치즈케이크 양의 복수를 도와주신다면 매일 밤 야근하겠습니다.
정말?
사장님이 도와주신다면 저도 주말에 출근할게요.
우와, 진짜? 좋아, 해보자고.
아자!
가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흠, 치즈케이크니까 하얀색 생크림을 올려 순백의 미를 살려볼까?
아니요.
에?
저도 케이크 공주님처럼 화려하게 꾸며주세요.
치즈케이크의 화려한 장식이라 안 어울릴 텐데.
부탁드려요.
응.
공주님보다 더 화려해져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하고 싶어요.
아이, 그럼 할 수 없지. 윌크, 창고에서 재료들을 갖고 와.
네.
음. 과일 장식은 이 정도면 되겠지?
저기 죄송한데 좀 더 많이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그럼 무거울 텐데.
괜찮아요. 그 정도쯤이야. 망고랑 포도도 더 많이 올려주세요. 머랭과 초콜릿도. 마시멜로랑 별사탕까지. 아, 그래, 이거예요. 이제 공주님보다 더 화려해 보이겠죠? 얼른 남자친구에게 제 화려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어, 어. 걸으실 수 있겠어요? 괜찮아요. 아, 이 정도 무게쯤이야. 어, 어. <laughs> 저는 케이크 공주님처럼 될 수 없는 걸까요? 남자친구에게 복수하고 싶었는데.
좀 더 자신의 매력을 믿는 게 어때? 남을 따라해선 절대 이길 수 없어. 날 믿고 맡겨봐. 치즈케이크 본연의 매력을 찾아줄 테니. 음.
네, 이발사님.
그럼 이발을 시작해볼까? 음, 음, 음. 음.
우와! 이게 정말 저인가요? 너무 아름다워요. 우와, 아까보다 훨씬 예뻐요.
이제 치즈케이크 같네요.
음, 아, 이거 얼른 가보라고. 결혼식에 늦겠는걸.
네. <laughs> 치즈케이크 양 파이팅이에요.
공주와 남자친구에게 본때를 보여주라고요.
다들 고마워요.
자고로 부부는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될 때까지.
아휴, 왜 이렇게 무거워?
공주님 머리 위에 장식을 너무 많이 얹은 거 아니야?
그러게, 저러다 무너지면 어쩌지?
조심해.
예.
듣기라도 하면 지하 감옥행이야.
신랑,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세요. 어? 우와, 저기 좀 봐.
응?
무슨 일이지?
너무 아름다워.
오늘 결혼식 주인공은 저 케이크 같은데?
조심하래도. 저 여잔 누구야?
결혼 축하해, 나의 전 남자친구.
뭐? 이 치즈케이크가 당신 여자친구였어?
아니, 전 남자친구라고? 그럼 지금은 애인이 없으신 거죠?
아, 저 괜찮으시다면 번호 좀.
지금 나 뭐 하는 거야? 이건 내 결혼식이야. 주인공은 나라고!
예쁘다.
지금 누굴 보고 예쁘다는 거야? 지하 감옥에 가고 싶어? 이게 다 뭐야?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모두 지하 감옥으로 보내버릴 거야.
그, 그것만은 용서해줘! 오늘 시간 되시면 저랑 식사라도 하시죠.
무슨 소리? 내가 먼저라도 해.
초코의 소개팅.
요즘 젊은 빵들이 문제예요. 결혼도 안 하고 애도 낳기 싫다는 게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죠.
지금이야 편하지 나중에 후회한다니까.
그러니까요.
특히 요즘 아가씨들 자고로 남편이랑 자식이 있어야.
초코, 뭐가 됐다는 거야?
응, 뮤지컬 예약 성공했어. 빵치라고 엄청 인기 많은 뮤지컬이야.
우와, 재밌겠다. 누구랑 같이 가는데?
당연히 혼자 가지.
혼자 간다고?
응?
초코, 언제 정신 차릴 거야? 그 나이면 남편이 있어야지.
어.
자, 한번 만나봐. 이름은 베이글. 옆집 아들인데 최고 명문대 뉴욕 베이커리 대학교 수석 졸업. 천재빵만 들어간다는 빵사 회원. 대기업 막달려 자동차에서 최연소 씨이오까지. 아마 연봉이 십억이 넘는다지.
우와,
엄청나네요.
그뿐만이 아니야. 체지방 영 퍼센트의 완벽한 몸매에 악기, 미술, 요리 못하는 게 없다고. 초코니까 특별히 소개해주는 거야.
좋은 기회인데?
한번 만나봐.
근데 아직 계산 안 하셨는데요. 먼저 퇴근할게요. 어?
초코씨죠?
누, 누구시죠?
미세스 도넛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제 이름은?
설마...
맞아요. 제가 바로 이 시대의 엘리트. 완벽함 그 자체, 베이글이에요.
어... 헐, 저 빵 뭐야, 이상해.
어, 초코 다시 왔네.
어?
나 오늘 야근할 건데 같이 할래?
어차피 집에서 할 일도 없을 텐데 일 좀 돕지.
야근하자, 야근.
이 밤을 불태워보는 거야. <laughs>
어, 이쪽이 더 싫다. 베이글 씨, 빨리 가요.
오케이. 이렇게 비싼 스포츠카는 처음 타보죠? <laughs>
아, 좋네요.
의자는 최고급 양가죽이에요. 스피커도 한정판이고요. 음악 들으실래요? 어?
어?
어...
어...
이런 이런, 우리 초코씨 배고프시구나.
집에 가서 저녁 먹어야죠.
집은 무슨, 제가 최고급 레스토랑으로 모시죠.
아, 우와, 식당이 고급스럽네요.
눈치채셨군요. 예약하려면 한 달 넘게 걸리는 곳이라고요?
아, 아, 네. 디너 코스가 백만 원?
No no, 부담 갖지 말아요. 메뉴 선택은 제가 하죠. 계산도 제가 하니까요.
네? 뭐라고요?
웨이터, 항상 먹던 걸로.
네.
이, 이게 뭐야? 아,
Yes, yes! 그래, 이 맛이야. 어때요? 유기농법으로 재배한 채소라 다르죠?
아, 네. 맛있네요. 근데 메인 메뉴는 언제 나오나요? 고기라던가.
No, no! 초코씨, 육식이 각종 성인병의 주범인 거 몰라요? 게다가 고기 구울 땐 발암물질이 나온다고요. 고기를 먹는다는 건 자기 학대예요. 고기 먹는 빵들은 정말 한심...
아, 여기서 그런 말을 하면 어떡해요?
기가 막혀.
아, 죄송합니다.
아, 밥맛 떨어져.
죄송합니다.
잘났다, 잘났어.
아니, 뭐 그런 빵이 다 있어? 다시 만나나 봐라. 어, 어, 아, 뭐야. 여보세요?
초코씨, 지금 집 앞이니 빨리 나와보세요.
어? 네? 새벽부터 무슨 일이세요?
아침엔 운동을 해야죠. 자, 갑시다.
어, 아니, 어딜 가는 거예요?
달리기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고 노화 속도를 늦추죠.
아, 벌써 십 년은 늙은 것 같은데.
초코씨처럼 운동 안 하고 막 살면 제 계산으로 이십칠 년 후에 죽을 거예요.
뭐라고요?
오래 살고 싶으면 나처럼 운동하라고요.
헐.
조깅 후엔 수분 충전이 필수야.
주문하시겠어요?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음 가득해서요.
No!
어? 아, 또 왜?
커피의 주성분인 카페인은 비타민 D와 철분의 흡수를 방해한다고요. 양배추 주스 두 잔 부탁해요.
<laughs> 네.
베이글 씨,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왜 마음대로 주문하세요?
초코씨! 내가 누군가를 위해 양배추 주스를 시킨 건 당신이 처음이에요.
양파즙, 생강즙, 칡즙까진 시켜봤지만 당신만을 위해 양배추 주스만큼은 아껴두었다고요. 이걸 마시면 초코씨 눈에 다크서클도 없어질 거예요. Cheers!
아, 아, 아.
초코씨, 양배추 주스 드세요.
가, 가란 말이야!
초코씨, 이 스포츠카 시속이 얼마인 줄 알아요?
몰라! 내가 그걸 왜 알아야 해?
초코, 왜 근무 시간에 졸고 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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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구나.
응?
어?
초코씨, 체지방 영 퍼센트의 완벽한 몸매는 처음 보죠?
빵톡
뉴욕 베이커리 대학 성적표예요.
빵톡
All A 성적표 처음 보죠?
빵톡.
제 사무실이에요. 놀러 오고 싶죠?
나 때는 말이야.
그만 좀 해! 참. 베이글 씨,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남 근무하는데 왜 자꾸 문자를 보내요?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
초코씨!
어?
제가 잘못했어요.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아니, 여, 여긴 어떻게...
초코씨를 위해 준비한 게 있어요. 뮤지컬 오피스의 유령 브이아이피 티켓이에요. 뮤지컬 좋아하시잖아요?
당신이랑 안 봐!
네! 초코씨를 위해 어렵게 구한 티켓이에요. 한 번만 같이 봐주세요. 네?
어, 어...
제발 제게 마지막 기회를 주세요.
음? 극장에 왜 아무도 없죠?
기다려보세요. 이제 곧 시작해요.
음.
오늘도 열심히 일해야지. 왜냐면 난 혼자만의 행복한 인생을 즐기고 싶으니까. 열심히 모은 돈으로 가는 여행 너무 즐거워.
이거 오피스의 유령 맞아요? 어?
계속 보세요.
초코씨, 어딜 가는 거예요?
어? 어머, 베이글 씨.
밥도 혼자 먹고 영화도 혼자 보고 여행까지 혼자 가다니 평생 그렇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이상 이런 불안정한 삶은 멈추고 나에게 와요.
어?
잘생기고 돈도 많은 내게로. 나와 결혼해 아이도 낳고 행복하게 삽시다.
어, 베이글 씨. 사실 저도 당신과 결혼하고 싶었어요.
초코씨.
베이글 씨.
브라보! 브라보! 어때요, 초코씨? 우리의 미래가 그려지지 않나요? 초코씨를 처음 본 순간 전 결심했죠. 이 머핀과 결혼할...
뭐 저런 빵이 다 있어. 아주 잘난 척 대마왕이야.
아, 초코씨! 초코씨!
초코가 아니라 초코라고요. 초코!
초코씨! 아직도 제가 완벽해서 부담스러운 거예요?
됐어요. 난 고기 먹고 운동 안 하고 양배추 주스도 안 마실 거라고요.
어우, 이런.
어, 어?
왜 인생을 포기하려는 거죠? 어?
포기한 적 없거든요.
어?
왜 자기 마음대로 남의 인생을 포기하니 뭐니 하는...
어?
초코, 무슨 일이야?
어? 어?
어?
아, 윌크, 너 그게 무슨 꼴이... 아, 베이글 씨, 죄송해요.
응?
사실 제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데 바로 이 우유예요.
어?
<laughs> 이제 그만 연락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으아.
어, 저 찌질한 우유가 이상형? 초코씨, 제정신이에요? 당신 같은 여자는 나같이 돈 많고 잘생긴 남자를 만나야 인생이 활짝.
어? 아, 드디어 끝난 건가? 빨리 집에 가야지.
미안해, 초코.
어? 어?
네가 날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랐어.
어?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
아, 아니야, 윌크. 오해하지 마. 아깐...
나도 네가 싫진 않아. 하지만 지금의 난 연애보다 일에 집중할 때야. 내가 훌륭한 이발사로 성장하면 그때...
꾀꼬다. 저 빵이고 이 우유고 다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